우리 친구들에게 어, 신기한 마술 공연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또 재미있는 인형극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그림이 있는 곳에서 흡연하다가 적발되면 벌금이 얼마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얼마예요? 십오만 원? 둘, 셋, 수리, 수리, 마수리. 이야 하면 우와, 그림이 여기 있었는데 사라지게 됩니다. 우와, 박수, 셋. 그림은 정말로 사라지게 됩니다.
참, 공주. 이제 너도 담배를 피울 때가 되었구나. 담배요? 그럼 딱 한 번만 피워볼까? 뭐? 뭐라고? 피우라고? 어, 이런 백설공주. 어, 정말 실망이요. 당신은 지독한 골초군요. 담배 생각이 나면 심호흡을 하고 후, 후, 물을 마시세요. 담배를 끊었거든요. 그렇군요. 그 어려운 담배를 끊다니.
친구들, 절대 흡연하지 않는 어린이 그리고 청소년, 평생 금연 약속할 수 있는 멋진 성인으로 자라주실 수 있겠나요? 머리 위로 약속 한번 해주시고요. 흔들흔들. 담배! 금연! 내동초! 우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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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